嗨，大家好，我是素云。 안녕하세요, 소운입니다. 今天呢，我给大家带来了八个汉字。 제가 오늘 여덟 자 한자를 가져왔는데요. 이 한자들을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빨리 외울 수 있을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한자는 서로 반대되는 동사들인데요. 우선 사다와 팔다. 사다와 팔다는 발음이 같아요. 단지 성조만 틀리죠. 사다는 삼성, 买, 买, 买. 팔다는 사성, 卖, 卖, 卖. 네, 사다와 팔다는 발음만 비슷할 뿐만 아니라 한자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팔다는 사다 위에 열 십자만 더 해주면 되는데요. 그림을 보면 자, 사탕 두 알을 누가 돈을 주고 사는 장면이죠. 그러면 이 장면을 위에서 주인이 팔고 있어요. 열 십자만 더해주면 팔다. 买, 卖. 사과를 사다. 买苹果,买苹果,买苹果. 팔다, 과일을 팔다. 卖水果,卖水果,卖水果. 네. 두 번째로 제가 가져온 한자들은 울다와 웃다. 울다, 일성, 쿠, 쿠, 쿠. 웃다는 사성, 笑, 笑, 笑. 네. 울다의 한자를 보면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져요. 그런데 어떻게 울까요? 크게 울어요. 아래에 큰 대자를 써주면 됩니다. 笑는 눈부터 활짝 웃고요. 입도 크게 벌리고 그리고 크게 큰 대자를 써서 크게 웃는 장면입니다. 哭, 笑. 울지 마. 别哭, 别哭, 别哭. 别는 상대방한테 쓰는 뭐뭐 하지 마 하는 부정부사였죠. 别哭. 笑는 좀 웃어봐. 笑一笑,笑一笑,笑一笑. 동사는 반복이 가능한데요. 동사를 반복하면 동사를 부드럽게 하는 작용을 함으로써 笑는 웃다이고요. 笑一笑는 좀 웃어봐입니다. 笑一笑, 笑笑와 笑一笑는 같은 뜻입니다. 笑一笑.
네. 세 번째로 가져온 한자는 오다와 가다. 来,去. 오다, 이성. 来, 来, 来. 가다는 사성. 去, 去, 去. 네. 그림에서 보다시피 오다, 가다, 来, 去. 한국에 오다. 来韩国. 모두 삼성이죠. 来韩国, 来韩国, 来韩国. 가다, 중국에 가다. 去中国,去中国,去中国. 네. 저희가 오늘 가져올 마지막 한자는요. 열다와 닫다. 开, 关. 열다와 닫다는 모두 일성이고요. 열다, 开, 开, 开. 닫다는 关, 关, 关. 네. 한자 그림에서 보이다시피 열다, 창문과 커튼을 활짝 여는 장면이죠. 关, 닫다는 문을 닫는 장면이었어요. 开, 문을 열다. 开门,开门,开门. 문을 닫다. 关门,关门,关门. 네. 저희가 오늘 상용한자 오백 동사편에서는요. 서로 반대되는 동사들을 한데 묶어봤었는데요. 사다 팔다, 买卖, 울다 웃다, 哭笑, 오다 가다, 来去, 열다 닫다, 开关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계속하여 동사편으로 떠나볼 텐데요. 我们下周再会，再见。